자, 여러분 앞쪽에서 본문 보시고 연습 문제 풀기 전에 꼭 문법사항도 한번 살펴보셔야 됩니다. 제가 앞쪽에서 말씀드렸었지만 문법 파트에 있는 주어에 대한, 그쵸, 이야기가 나와 있는데요. 제가 한번 연습 문제를 풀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페인어의 주어는요, 1인칭, 2인칭, 3인칭 영어랑 똑같습니다. I, you, he, she처럼 나눠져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주어를 뭐라고 하냐면 나를 yo 그래요. 그래서 많이 들어보지 않았어요? yo? 노래할 때 yo. 그리고 우리가 다이어트 하면 요요 현상 있지 않습니까? 이것도 다 스페인어예요, 여러분들 알고 보면. 우리가 나서부터 시작해서 다시 나로 오는 거거든요. 왜 처음에 나였는데 살을 뺐다가 다시 나로 오죠. 그래서 요요 현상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갖고 노는 요요 하는 게임 있죠. 그것도 내가 던져서 다시 나한테 오기 때문에 이게 요요입니다. 그래서 스페인어 yo, 노래할 때도 yo 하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원래는 미국에 있는 그 래퍼들이 자기가 랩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yo 나한테 해라. 그래서 yo인데 그게 좀 많이 와전이 돼가지고 지금은 노래가 이상하게 yo 집어넣는 게 무슨 라임 맞추는 것처럼 돼 있지만 원래는 yo는 나란 뜻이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tú 너죠. Tú는 강세가 있다라는 거 알아두세요. Tú 강세가 꼭 찍혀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는 el이죠. L. L에 강세를 꼭 찍어주셔야 돼요. 여기도요. L. 나중에 관사라는 게 나오는데 헷갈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스페인어에서 강세는요, 여러분들 그냥 폼이 아닙니다. 글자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항상 나올 때 같이 암기해 두셔야 돼요. 여성은 ella라고 합니다. Ella, ella. 그리고 제가 본문에서 강조했었어요. 당신은 선생님 당신은 2인칭이라고 하면서 왜 맨 밑에 와 있어요? 그러는데 문법적으로는 3인칭 취급을 해주기 때문에 의미는 2인칭이지만 그래서 우리가 usted 쓰는데 뭐라고 했어요? 제가 줄임말로 UD 점 이렇게 쓴다 그랬었죠. 그 다음에 우리들이죠. 우리들. 우리들 하면 nosotros인데요. 여러분들 주의할 게 있어요. 스페인은요, 스페인뿐만이 아닙니다. 유럽어, 그래, 라틴어를 기준으로 그 밑으로 있는 유럽어계들은요, 라틴어의 계의 유럽어들은요, 한 사람만 남성이 껴도 혼성이 되면 남성으로 취급을 합니다. 무슨 얘기냐? 999명의 여성과 한 명의 남성이 있어도 어형으로는 남성을 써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건 뭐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뭐 현대에 와서 뭐 여성분들이 아 이거 바꾸자 해도 옛날부터 그렇게 왔기 때문에 이거 바꿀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여성형이 따로 있는데 여성은 어떻게 쓰느냐? 맨 뒷부분 있죠? 뒷부분을 어떻게 쓴다? as로 쓰는 겁니다. 그래서 nosotros가 아니라 nosotras 하면 100% 여성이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죠. 너희들도 마찬가지예요. Vosotros인데 100% 여성일 때는 vosotras가 된다는 것. 그 다음에 그들, 마찬가지로 그들도요. Ellos라는 건데 남성 100% 또는 혼성이 되게 되면 ellos를 쓰고요. 여성 100%면 ellas를 쓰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것도 알아두시고요. Usted은 ustedes라고 하면 full로 쓴 건데요. 이거를 줄여서 어떻게 쓰냐면 uds 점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ustedes. Usted은 당연히 남성 여성 구별하지 않죠. 이게 존칭에 해당하는 표현이니까 남성 여성을 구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한번 쭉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Yo, tú, él, ella, usted, nosotros, nosotras, vosotros, vosotras, ellos, ellas, ustedes. 여러분들 주어는 간혹 생략이 많이 됩니다. 왜냐하면 동사가 인칭에 따라서 바뀌기 때문에 생략하는 경우는 많지만 그래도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꼭 인식하시고요. 여러분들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4번 한번 볼까요, 여러분? 자, estar 동사라는 게 있었어요. 앞에서 보셨겠지만 영어의 비동사가 estar와 ser라는 걸로 바뀌게 되는데요. 이 1과에서는 estar라는 게 나옵니다. Estar는요, 컨디션, 위치, 날씨 등에서 쓰는 상태 표현을 나타내는 비동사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다음 과의 ser와 비교를 꼭 해서 보시고요. 동사는 스페인의 동사, 유럽어가 가장 힘든 거는요, 인칭에 따라서, 그죠? 수에 따라서, 단수 복수에 따라서 형태가 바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어를 아까도 말했지만 생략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ser 동사와 estar, 여기서는 estar 동사가 났는데요. 비동사에 해당하는 ser와 estar 동사는 완전 불규칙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형태를 큰 소리로 여러 번 읽어서 암기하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나 estar 같은 경우에는요, 강세가 땅땅 찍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강세가 어디 찍혀 있는지에도 신경을 꼭 쓰셔야 돼요. 자, yo라는 거 다음에는 estoy 그럽니다. Estoy. 자, 큰 소리 읽으세요. Estoy. 그 다음 tú라는 것은 estás. 3인칭 단수는요, está. 강세가 찍혀야 돼요. 그 다음에요, 복수는 estamos. 자, 2인칭 복수는 estáis. 3인칭 복수는요, están 이렇게 되거든요. 자, 중요한 거는 2인칭, 3인칭 단복수의 네 군데 모두 강세가 땅땅땅 찍혀 있다라는 거예요. 1인칭 단복수에는 강세가 없습니다. 큰 소리로 두 번씩 따라 읽어볼까요? Estoy, estoy, estás, estás, está, está, Estamos, estamos, estáis, estáis, están, están. 제가 읽을 때 여러분들도 같이 읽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앞쪽 본문에서 봤던 것을 응용해서 보는 겁니다. 자, 헤어질 때 말로 어색한 것은 하고 나왔는데요. 우리 만날 때 쓰는 표현 있죠? Hola. 아침 인사, 점심 인사, 저녁 인사가 본문의 그 문법 파트에 나와 있을 거예요. Buenos días, buenas tardes, buenas noches 라고 있는데요. 자, 이 아침 인사, 점심 인사, 저녁 인사 중에 이 저녁 인사는요, good night이란 뜻도 있어요. 여러분, good night을 만났을 때 인사 안 하잖아요. 헤어질 때 good night 하잖아요. 그래서 저녁 인사인 buenas noches는 만날 때 좋은 저녁이야 라는 것도 되고 잘 자라는 뜻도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buenas noches는 헤어질 때 쓸 수 있는 표현이라는 것도 꼭 여러분들 알아두세요. 자, 그래서 adiós는 당연히 헤어질 때 adiós, 잘 가라는 뜻이었고요. 그 다음에 hasta pronto라는 게 있었는데 우리 아까 본문에서 뭐라 그랬어요? Hasta luego, hasta mañana만 했는데 hasta pronto라는 표현도 여러분들 꼭 알아두세요. Hasta pronto는 아주 둘 관계가 친한 관계에서 우리 곧 보자, 곧 금방 보자 라고 할 때 hasta pronto 이렇게 인사를 합니다. 그 다음에 hasta mañana 배웠었죠? 뭐라고요? 내일 보자 라는 뜻이었어요. 그 다음에 hola, buenas tardes 이거는 뭐예요? 만날 때밖에 하는, 그죠? 만날 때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헤어지는 말로는 적절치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제가 아까 시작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Buenas noches는 만날 때도 쓸 수 있고 헤어질 때도 쓸 수 있기 때문에 헤어지는 인사말로도 취급을 합니다. 이런 거 여러분들 잘 알아두시고 잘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